자, 7강에 아니다. 1강에 7번입니다. 1강에 7번. 오케이. 자, if you visit a physician office. 만약에 여러분들이 physician? 의사에다 의사, 내과 의사에다 내과 의사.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의사의 그 진료소에 방문을 한다면 your behavior is a part of a large context that has to do with the specific, 그죠? specific goal of visit. 오케이, specific goal of visit. 그죠? 자, 그래서 여기 that은 뭐 여기 자연스럽게 주격 관계사인 거 알겠지? 그죠. 주격 관계 대명사로 앞에 있는 large context로 가시면 됩니다. 주격 관계 대명사절로 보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행동은 어떤 커다란 얘들아 context? 상황, 어떤 배경으로 가세요. 커다란 상황의 일부래. 커다란 상황의 일부래. 근데 그 상황이 자 has to do with 나와 있을 때 뭐와 관련되어 있냐면 the specific goal of visit인가 뭐야? 그 방문의 예, 구체적 목적. 또 your overall plan for the day. 그 날의 전체적인 계획. 그리고 the wider plans and intention of your life. 그죠? 여러분들의 삶의 예, 의도와 더 넓은 계획, 뭐 무슨 하여튼간 이런 것들과 관련돼 있는 커다란 어떤 문맥, 그런 배경 정황의 일부다라는 얘기야. At various time scale, 어떤 다양한 시간, 오케이, 다양한 시간의 예, 스케일, 척도 안에서, 얘다 척도에서, 예, 척도에서 이러이러한 것들의 어떤, 오케이, 그죠, 커다란 배경의 일부입니다. 말들이 되게 어려워 지금 얘들아. 자, 근데 이거는 relative to which your visit may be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 relative to which 문법적으로 얘들아 relative to which 보시고 여기 앞에 있는 컴마도 봐야 돼. 컴마도 보시고 your visit may be 해서 뒤에 접속사여서 뒤에 동사 이렇게 뜬 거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밑에 잘 정리돼 계속적 용법으로 보시고 and relative to it 이렇게 갑니다. 그리고 예, 그죠? 그다음에 relative to 그럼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들 relative to 뭐 관련하여, 뭐뭐와 관련하여, 그죠? 그래서 그리고 그것과 관련하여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그것과 관련하여 여러분들의 방문은 may be of significance or not. 그죠? 자, of, 자, 여기도 of significance에서 이게 of 명사, of 명사 그러면 형용사야 되나? 그냥 significant 이렇게 하면 돼. significant, 그죠? 그러면 그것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의 방문은 예, 중요할 수도 있고 그렇지 예, 않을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됐어요? 알겠어? 그죠? 자, 그러면 이제 the relative 여기 relative to which에서 여기 it 얘들아 선행사는 뭐야? 뭐와 관련해서?
it이 여기서 뭘 지칭해, 얘들아? 선행사 it.
상황.
예, 그죠. Large context예요. Large context. 일로 갑니다, 여러분들. Large context에 여기 it이 얘들아. 그 커다란 상황과 관련하여, 오케이, 그죠. 여러분들의 방문은 중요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얘기야. 됐냐? 알겠어? 오케이, 그죠. 그래서 이거 좀 정리를 해야 되는 게, 그러니까 결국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앞에서 얘기한 게 결국에 어떤 사람들의 행동이라는 건 얘들아, 사람들의 행동이라는 것은, 그죠. 여기도 이제 is part of 이렇게 나왔는데 is part of를 살짝 말을 바꿔서 얘들아, is part of를 예, originate from으로 이해를 좀 바꿔서 이해를 하면 좀 쉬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행동은 뭐로부터 기인한다? 여러분들의 행동은 뭐로부터 기인한다? 예, 큰 어떤 상황으로부터 기인한다는 거야. 큰 상황, 큰 정황. 알았지, 얘들아? 이런 어떤 뭐 그 방문의 목적, 그날의 계획 이런 식으로 큰 상황으로부터 어떤 행동이라는 것이 기인한다 이런 얘기야. 알았지, 얘들아? 그죠? 그래서 그 상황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의 그 행위는 중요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들아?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있어서 그런 행위를 하게 된다 그런 뜻이야. 자, 오케이. 다음. 자, everything. 자, everything you do in the scene, 자, at that office. 그죠? 자, 여기는 you do 그래서 자, you do 그래서 여기도 접속사 생략된 거 보이지, 얘들아? 오케이. 자, 여기 이제 do에 대한 목적어 없으니까 이 자리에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이나, 그죠? That이나 which가 생략된 거 보시고요. That이나 which가 이 자리에 생략된 거 보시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진료소의 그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것은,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것은 자, is informed. 오케이. 자, 동사 얘들아. 동사 is informed 수동태로 가셔서 informed by these multiple contents. 오케이? 이러한 다양한 그런 내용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데. 오케이? 그죠? Even if 여기도 양보부사절 접속사인 거 알겠지? 비록 you do not need to hold them all in mind in order to behave coherently. 오케이? 그죠? 어떤 일관적으로 행동하기 위해서 그것들을 모두 마음에, 오케이, 마음에 염두에 둘 필요는 없지만, 염두에 둘 필요는 없지만 이러한 다양한 어떤, 그죠? 그런 내용들, 다양한 내용들에 의해서 영향을 예, 받더라 이런 얘기야. 그죠? 그러니까 선생님 방금 했던 얘기야. 그죠? 여러분들이 하는 그 이런 진료소에서의 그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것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행동 하는 모든 것들, 자, 모든 것들, 그 여러분들이 하는 행위들 얘들아, 여러분들이 하는 행위들은 자, 이러한 다양한 어떤 그 내용들, 자, 이러한 다양한 내용, 이러한 다양한 내용이 뭐예요?
위에.
위에 그 large context 이 부분이지. Large context. 그죠? That절에서 얘기한 이거, 그날의 방문의 목적, 그날의 계획, 뭐 이런 것들. 알았냐, 얘들아? 자, 이런 커다란 어떤 배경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이런 얘기야. 됐지? 그 선생님 위에 정리했던 그 말이야. 행동은 어떤 커다란 배경으로부터 기인한다. 정리됐어요?
예.
알겠죠? 그죠? 여기 앞에서 논지 여기 잡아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the same happen with the physician, 그죠? 그리고 그죠? 이 의사에게도 같은 게 발생을 해요. 자, relative to his role, 그죠? 어떤 현장에서 그의 역할과 관련하여. relative to는 방금 했지, 얘들아. 뭐뭐와 관련하여. 그래서 관용어로 알아두세요. 그의 역할과 관련해서 의사에게도 같은 것이 발생한대. 알겠지, 얘들아? 그 영향을 받는다 이거야. 더 커다란 배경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다. 오케이. 다음 문장 however입니다. 잘 봐야겠지? 자, in the state of the diminished consciousness. 그죠? 자, 어떤 상태에서, 얘들아? 전치사에서 어떤 상태에서, 얘들아? 감소된 그런 의식의 상태에서. 그러나 자, all that, 자, background influence, 그죠? 모든 그러한 어떤 배경이 되는 영향은 배경이 되는 is reduced 동사에다 줄여집니다. 줄여집니다. To little or nothing. 그죠? 거의 아주 아주 없는 상태나 거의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예, 그렇게 줄여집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정리해야 돼, 얘들아. 여기 however를 중심으로 해서 비교 대조 보자, 얘들아. 비교 대조, 비교 대조 보자. 자, 여기서는 자, 의식이 감소된 의식의 상태래. 감소된 의식의 상태란 건 어떤 상태를 말해요? 그래서 감소된 의식의 상태라는 건 어떤 상태를 말해? 자, 어떤 상태? 이거 뒤에 내용 보면 나오긴 하는데, 얘들아, 감소된 여기 뒤에 보면은 먼저 얘기를 하자면 여기 예를 들어 나와서 얘들아, 그 뒤에 내용 보면 그죠? 물잔을 들어서 물을 마시는 얘기가 나와. 목이 마를 때. 그러니까 여기서 감소된 의식적 상태, 의식의 상태라는 건 어떤 상태? 자, 그래서 자, 이 부분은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어야 돼. 감소된 의식의 상태라는 얘기는 자, instinctive 아니면 intuitive 예, state를 말합니다. 꼭 알아두세요. instinctive, intuitive state를 말합니다. instinctive 뭐죠? 예, 본능적인. 본능적인. intuitive 뭐야? 직관적인. 알았냐? 그러니까 어떤 의식이 감소됐다는 얘기는 어떤 본능과 직관을 말하는 거야. 본능과 직관의 그런 상태. 알았어? 이해됐어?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럼 지금 이제 위에 다시 봐. 자, 위에 다시 보면 여기서 이제 얘기한 위에 제일 처음에서 얘기한 large context. 자, 여기는 커다란 배경이란 건 결국에 이거는 어떤 상태를 말해? 커다란 배경은 어떤 상태를 말해, 얘들아? 여기는 예, conscious 아니면 예, 그죠? Rational 예, state를 얘기하는 거야. Conscious rational state. 어떤 상태?
의식적이고 뭐? 이성적 상태야, 얘들아. 의식적, 이성적, 얘들아. 의식적, 이성적 예, 상태를 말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딱 비교 대조 되는 거야. 알았냐? 이해됐어? 알겠어, 얘들아? 그죠? 그래서 다시, 그러니까 글이 어려워, 얘들아. 한 번에 안 잡혀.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야, 우리의 많은 행동들은 다 뭐에서부터 비롯된다고? 앞에 얘기는 뭐야? 뭐에서부터 비롯돼? 의식, 이성. 알았냐, 얘들아? 그 말이야. 의식이나 이성으로부터 이렇게 비롯돼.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정하고 이게 다 의식적인 요소잖아. 이해됐니? 알았지, 얘들아? 그죠? 그런 것으로부터 비롯된다 이런 얘기야. 오케이? 그죠? 근데 어떤 상태에서는 얘들아? 본능적이고 직관적인 상태에서는 그 모든 어떤 배경적인 영향, 이게 이제 의식적인 거지, 얘들아. 의식. 알겠지? 그 의식은 얘들아 어떻게 된다고? 예, 아무것도 아니게 돼. 알았어, 얘들아? 오케이? 그죠? 완전히 아무것도 아니게 돼. 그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그죠? 자, 그래서 자, the behavior. 그죠? 그래서 행동은 is controlled에다 통제가 되는데 by immediate clue. 보이지, 얘들아? 뭐에 통제가 돼? 즉각적 단서. 즉각적 단서. 이 즉각적 단서란 게 뭐야, 이게? 이게 instinct, intuition. 그죠? 본능과 직관이지, 얘들아. 그죠? 본능과 직관에 의해서 통제가 돼. 알겠지? 그죠? 근데 그게 자, devoid of, 그죠? 이것도 이제 그냥 관용 표현이야, 얘들아. devoid 뭐뭐 없이 해서 without이야, 얘들아. 뭐뭐 없이 그냥 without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Devoid of any insertion, 그죠? Insertion in the wider context, 얘들아. 더 넓은 그런 배경에서의 insertion, 개입이 없이 더 넓은 배경에서의 개입. 여기서 문맥상에서 더 넓은 배경이라는 건 뭐의 개입? 더 넓은 배경에서의 개입이라는 건 뭐의 개입? 의식의 개입. 알겠냐, 얘들아? 그죠? Conscious. 오케이. 자, insertion이라고 했는데 자, 개입도 다른 걸로 바꾸자, 얘들아. 개입, in, ter, 개입, vention. 그죠? Intervention, intervention. 개입 꼭 알아두세요. Intervene의 명사형이야. 개입, 관여, 아니면 뭐 관여 뭐 있어야 돼? 관여. In, gage, ment. 개입, 관여. 알겠냐? 의식의 어떤 개입이나 관여가 없이 이런 본능과 직관에 의해서 행동은 통제가 된다 이 말이야. 알았니? 오케이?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예로 마무리가 돼요. 자, 예를 들어 자, picking a glass and drinking from it makes sense. 그죠? 자, 유리잔을 들어서 그것에 있는 물을 마시는 것은 자, make sense에다. make sense는 뭐죠? 예, 이치에 맞다. 그죠? 이치에 맞다. 말이 되다. 오케이? 그죠? 말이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 뭐 하면 목이 마르면, 그지? 목이 마르면 그건 이치에 맞아. 그러니까 이게 본능, 직관. 알았지, 얘들아? 그죠? 그런 말이 맞아. 그리고 자, that action, 그 행동은 does not need, 그죠? To connect with the broader context. 그 행동은 자, 뭐와 연결될 필요는 없대요? 더 넓은 배경. 네, 더 넓은 배경도 역시 또 뭘 말해?
이성.
이성, 그죠? 이성, 의식. 알았냐, 얘들아? 오케이? 이성, 의식, 그죠? 이성, reason, 의식, consciousness. 오케이? 자, 이성과 의식과 연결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오케이? 그죠? 네. 그리고 여기 마지막 문장에서 얘들아 좀 문법적인 요소 좀 봐야 되는 게 동사가 여기 makes야, 얘들아. makes. makes. 그죠? 3인칭 단수로 와 있어. 근데 주어는 뭐예요? picking up과 drinking. 그죠? and로 해서 동명사 두 개가 지금, 오케이? 동명사 두 개가 지금 이렇게 있죠. 근데 3인칭 단수로 받았어. 3인칭 단수. 왜요? 왜요?
동명사.
그러니까 동명사나 이런 명사구가 이렇게 and로 연결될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이제 보면 A and B가 있고 얘들아, A and A1 이게 있어. 이게 이런 관계가 있어. 그죠? 이러면 복수 취급, 얘들아. 이러면 복수 취급. 그렇죠? 이거면 단수 취급. 단수 취급. 그죠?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
연결되는.
별로 이게 연결되고 구분이 없는 그런 개념이나 동작들 말해. 알겠지? 예, 그럴 때는 이게 단수로 두 개가 연결이 돼도 단수를 이렇게 받아줍니다. 단수로. 아시겠죠? 오케이. 단수로 예, 잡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죠. 자, 그래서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죠. 그래서 만약에 이걸 주고 얘들아, 그래 제목을 물어본다. 그죠? 그래 제목을 물어보면 뭐라고 하면 되겠어요? 우리 행동에 두 가지 뭐 동기. 알았어, 얘들아? 우리 행동에 대한 두 가지 동기 이러면 되잖아요. 뭐 있어야 돼? 어떻게 하면 돼? Two 뭐 T 예, motivations for our behaviors 하면 되겠지. 우리 행동의 두 가지 동기. 오케이? 자, 우리 행동의 두 가지 동기. 두 가지 동기 뭐라고? 뭐 두 개 뭐 있었죠, 여러분들? 행동의 두 가지 동기 뭐라고? 이성과 뭐? 예, 본능, 직관, intuition 뭐 이렇게 좀 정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됐냐? 알겠지? 그죠? 그래서 밑에 이거 요지랑 제목이 제가 봤을 때 조금 좀 이상해요. 이거 보면 여기 보면 그 however가 거의 글의 중간 지점에 딱 있잖아. 여기 둘을 다 잡아줘야 돼, 얘들아. 이럴 때는 둘을 다 잡아주시고 네, 제목이나 주제는 이런 식으로 네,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